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강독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어제 봤던 내용이 김유신이 늦었다고 소정방이가 화를 내면서 김유신의 김문영을, 신라군영의 김문영을 죽이려고 했던 그 장면이었습니다. 자, 오늘 볼 내용은 그 뒤의 이야기입니다. 장자는 지팡이 장자, 지팡이 짚는 거, 앞에 나무목변 보이죠? 지팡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엔 도끼월자인데, 이게 뭐 평상시에는 많이 쓰는 글자는 아닌데, 우리 역사에는 많이 나오니까, 부월 그러면 이제 왕의 그 상징인 도끼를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발자입니다. 신체 발부 할 때 그 발자예요. 터럭, 모발, 모발, 모발 할 때 그 발자입니다. 그 다음에 요는 허리요자고요. 그 다음에 약자는 뛰다, 도약하다 할 때 그 약자입니다. 발족자 변이 보이죠? 허리요자 앞에는 요 부수는 요거는 다룰 자가 아니라 고기육 부수입니다. 신체 부위를 말할 때 많이 쓰는 글자이기도 하죠. 이 정도 글자, 좀 어려운 글자가 몇 개 있는데 우리가 굳이 몰라도 되는 글자는 제가 넣지 않았습니다. 자, 보실까요? 유신, 언, 어, 중말. 유신이 대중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됐죠? 유신들이 여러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따옴표입니다. 대장군은 불견 황산지역. 여기서 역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전쟁을 말하는 것이죠. 겐로쿠노 에끼 할 때 겐로쿠의 역, 그럼 임진왜란 말하는 것처럼 역은 강동의 역 할 때 그 역자입니다. 전투란 뜻이겠지. 황산벌의 전투를 보지도 아니하고 장, E, A, V, B 나왔네요. A로서 B를 삼다. 장차 후기로서 죄를 삼으니, 늦게 했다는 이유로 죄를 삼으니, 내가 불능, cannot, 할 수 없다, 뭐 할 수 없다. 무죄의 수욕, 죄가 없음에도 욕을 받을 수는 없다. 그러니까 무죄의 수욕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죄가 없는데도 욕을 받을 수는 cannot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해됐죠? 반드시 먼저 당군과 더불어 결전하리라. 그런 연후에 백제를 파하겠다. 요 여자는 요거는 동사 아니고 요거는 <clears throat> 자, 요거 with입니다. With. 됐죠? 그러면 내가 죄도 없이 왜 욕을 당하냐? 나는 먼저 당군과 결전한 연후에야 백제를 파하겠다. 이에 장월 군문, 군문에서 아까 군문에서 뵈려고 했잖아요. 군문에서 도끼를, 이건 장은 이제 지팡이지만 도끼의 손잡이를 이렇게 쥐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장월 그러면은 도끼를 쥐고, 군문에서 도끼를 쥐고, 노발여식, 노한 머리카락이 여식이니까 뭐겠습니까? 그건 식목이랄 때 식자입니다. 심은 것처럼 되었다. 그러니까 쭈뼛쭈뼛 섰다는 얘기지.
뭐 노한 머리카락이 쭈뼛쭈뼛 서더라. 심은 것처럼 되더라. 노발대발할 때 그 노발은 아니고요. 노발대발은 필발자입니다. 노가 일어났다는 뜻이고 여기서는 노발이니까 분노한 머리카락이 수식입니다. 분노한 머리카락이 심은 것처럼 되었고 그 요간 허리 사이에 있는 보검이 허리 사이에 있는 칼이 자약 출초. 이 초는 칼집이에요. 칼집으로부터 스스로 뛰어나오고자 했다는 겁니다. 막 칼이 들썩들썩하고 있는 거지. 막 자기가 스스로 막 나오려고. 대충 아시겠죠? 정방 우장, 정방의 우장이었던 동보량이가 정방의 우장, 좌장 우장할 때 우장, 우장의 동보량이가 섬족왈, 발을 밟으면서 말하기를, 소장봉의 발을 질끈 밟은 거죠. 가만히 눈치를 준 겁니다. 말하기를 신라병이 장차 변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김유신이 저렇게 하면 이제 나머지 부하들이 가만히 있겠냐고, 반란 일으키겠지. 한판 붙으려고. 라고 얘기를 했더니만 정방이가 이에 석 풀어주었습니다. 누구를요? 문영의 죄를 석방 풀어주었습니다. 문영에게 죄를 묻지 않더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김유신이 늦게 와놓고서 이제 소정방이가 왜 늦었냐 하고 화를 냈더니 네가 지금 황산벌을 보지 않고서도 이러냐 그러면서 도리어 화를 내가지고 소정방이 쫄은 거죠. 뭐 쫄아서 이제 알겠다 뭐 이러면서 이제 문영의 죄를 사해 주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됐죠? 좀 긴 문장이지만 뭐 내용이 문장이 어렵진 않기 때문에 내용도 그렇고 한번 쭉 따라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유신 언어중왈 대장군 불견 황산지역이면서 장이후기 위제러니 오 불능 무죄의 수욕이라. 필선여 당군 결전하고 연후에 파 백제하겠다. 내 장월군문 하니 노발여식이고 기요간 보검이 자약 출초더라. 정방우장 동보량이 섬족하며 왈 신라병 장유변야. 정방은 내석 무정지제더라. 됐습니까? 여기까지 갈 때 일단 첫 번째 paragraph 보고요. 그 밑에 또 하나의 문장이 있는데 요건 이제 그 뒤에 나오는 이제 문무왕 때 이야기인데요. 역시 같은 내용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묶어서 한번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